세상의 뉴스를 전하는 뉴스인사이드의 뉴스톡톡을 전해드립니다. 과학기술정보통신부가 17일 올해 총 5,770억 원을 들여 56개 지방 디지털 혁신 사업을 추진하기로 했습니다. 디지털 혁신지구 등 거점 조성에 531억 원, AI 등 신기술 융합 확산에 1,408억 원, 지역사회 포용에 1,656억 원, 디지털 인재 양성에 2,175억 원을 각각 투자합니다. KB국민은행이 17일 자영업자와 소상공인, 취약계층 등을 위해 총 3,721억 원 규모의 민생금융 지원 방안을 시행한다고 밝혔습니다. 이번 지원은 이자 캐시백 지원과 실질적 도움이 되는 자율 프로그램으로 추진됩니다. 윤석열 대통령은 17일 개최한 민생 토론회에서 상속세가 과도한 할증 과세라고 하는 데 대해 국민적인 공감대가 필요하다고 말했습니다. 대통령의 이 같은 언급은 향후 국민 여론을 바탕으로 한 상속세 완화 가능성을 시사한 대목으로 여겨집니다. 풀무원 식품의 혁신 제품인 얇은 피꽉 찬속 만두가 냉동식품 최초로 IR52 장영실상을 받았습니다. 얇고 쉽게 찢어지지 않는 만두피 상품화에 성공하고 시장 혁신을 이끌어내는 제조 기술성을 인정받아 수상의 영예를 안았습니다. 금융감독원은 17일 3,000명을 선발하는 올해 공인회계사 1차 시험에 총 16,914명이 접수, 5.64대 1의 경쟁률을 보였다고 밝혔습니다. 1차 시험은 다음 달 25일 실시되며 합격자는 오는 4월 5일 발표됩니다.